자, 이번 시간에는 루트 칠의 위치를 수직선 위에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타내냐면 우리가 지금 어, 학교에서 여지껏 배웠던 문제들을 바탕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루트 칠의 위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려면 먼저 이 지금 넓이가 칠인 정사각형을 이 어, 수직선 위에, 그러니까는 이 도형 위에 표시를 해야 돼요. 뭘 표시해야 된다고? 넓이가, 넓이가 칠인 정사각형을 표시를 해야지. 아니 쌤, 넓이가 칠인 정사각형 왜 표시해요? 라고 한다면 넓이가 칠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바로 루트 칠이에요. 자, 이 정도 상식을 알고 있어야지 이 문제는 지금 선생님하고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학교에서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 넓이가 이 또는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은 한번 그려본 적이 있습니다. 공부를 하려고 문제를 풀려고 그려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넓이가 칠인 정사각형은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아, 넓이가 칠인 정사각형을 그릴 수 없으니까 다른 방법은 무엇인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 방법이 뭐냐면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예요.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어떻게 푸냐 하면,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쌤이 간단하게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면 밑변이 있고, 이 그림이 지금 삐딱하, 너무 삐딱하게 되지만 이해를 하고 좀 봐주세요. 직각삼각형입니다. 밑변의 길이가 A고 높이가 B일 때, 자, 얘를 우리가 C라고 두잖아. C라고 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C의 제곱, 빗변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지금 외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자, 여기에서 멈출 게 아니고, 자, C의 길이를 이제 한번 표시를 해봐야 되는데, 이 C의 길이는 우리 제곱근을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 제곱근에서 좌변의 제곱을 떼면서, 좌변의 제곱을 떼면서 우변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야 된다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면 루트 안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들어갈 것이고, 자, 그런데 C는 선분의 길이니까 선분의 길이는 당연히 양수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선 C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만 선택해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바로 C의 길이가 됩니다. 즉, 이 빗변의 길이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는 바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아, 이 지금 잘하면 이 지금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구나. 자, 그러면 이 지금 루트 칠이라는 것은, 루트 칠이라는 것은 루트 이 더하기 오라고 표시할 수도 있죠. 물론 루트 일 더하기 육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지만 아까 전에 우리가 쌤이 이야기한 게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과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은 우리가 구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루트 칠을 이 더하기 오라고 썼고, 자, 이 이 더하기 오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루트 오의 제곱. 자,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예요. 루트 오를 제곱하면 오가 되니까 얘는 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루트 칠을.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무슨 말이냐면 A가 루트 이고 B가 루트 오라면 지금 이 빗변의 길이는 루트, 자, 루트 이의 제곱이 이죠. 루트 오의 제곱이 오니까, 자, 루트 이 플러스 오가 돼서 바로 루트 칠이 됩니다. 결론, 결론은 바로 밑변의 길이가 루트 오고, 아, 루트 이고 높이가 루트 오인 그런 직각삼각형을 그려봅시다 가 바로 결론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면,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면 이 길이가, 이 길이가, 이 넓이가 일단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가 됩니다. 자, 이 얘를 콤퍼스를, 콤퍼스를 대고 요렇게 밑으로 내리면 바로 이 지점이, 이 지점이 루트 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루트 오, 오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을 그리면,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 자, 얘는 지금 많이 그려봤기 때문에 쌤이 이 문제를 풀면서 지금 굳이 이 그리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이 원리를 모르는 학생들은 지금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직 수준이 안 됐기 때문에, 아니 쌤 그럼 뭐 포기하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아니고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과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을 가지고, 자, 구하는, 그러니까 루트 이의 길이와 루트 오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들을 풀어보고 이 문제를 다시 봐야 됩니다. 현실이에요. 이게 현실.
자, 그러면 이 지금 정사각형은, 쌤이 정, 그린 정사각형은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이 되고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바로 루트 오가 되니까 콤퍼스를 여기에와 이 끝에 대고, 자, 루트 오입니다. 이 한 변의 길이가 얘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올리면 올리면 자, 여기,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길이가 바로 루트 오가 됩니다. 루트 오가 돼요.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 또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오인, 자, 얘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직각삼각형. 자, 이 길이가 루트 이고 이 길이가 루트 오니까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는 방금 전에 했었죠. 여기서, 여기서 지금 했지. 자, 루트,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루트 오의 제곱이 돼서 얘는 루트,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가 되고 루트 오를 제곱하면 오가 되니까 이 더하기 오가 돼서 루트 칠이 됩니다. 자, 이 길이가 루트 칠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면 어, 직사각형을 그립니다. 직사각형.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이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칠이니까 이 대각선의 길이도 루트 칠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왜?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 끝과 이 끝에 콤퍼스를 양 끝을 두고, 자, 이렇게 원의 일부분을 그리면, 부채꼴을 그리면, 그러면 바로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루트 칠이 되고 이 점의 위치가 바로 루트 칠이 됩니다. 어떻게 그린지 알겠죠? 자, 이 정도 문제의 수준이 새로운 중학교에서 백 점 방지용 문제로 한 세 문제 정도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떤 문제가 나올지 어떻게 아느냐? 반드시 수업 시간에 학교 선생님의 말씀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백 점 또는 구십 점 이상의 수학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